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알타리 무 가지고 동치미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한 시간이면 가능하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. 알타리 무 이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동치미에 들어갈 재료입니다. 배하고 양파하고 소금하고 매실액하고요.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 마늘하고 생강 필요합니다. 무 절일 천일염 소금 준비해 줍니다. 동치미 만들 물 생수 사 리터 준비해 줍니다. 물량은 취향껏 해주세요. 삼 리터에서 사 리터 하면은 무 이 점 오 킬로그램 하면은 적당합니다. 흙먼지가 없도록 잎하고 무하고 전부 다 여러 번 깨끗하게 세척해 두었거든요. 무청 있는 부분 여기에 까만 부분은 이렇게 돌아가면서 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채칼로 껍질을 다 까주세요. 무가 맵기 때문에 조금 까주는 게 좋습니다. 쪽파 준비해 줍니다. 쪽파의 일부분은 또아리 틀듯이 이렇게 해서 조금 준비해 줍니다. 동치미를 한 시간 만에 쉽게 담는 법이니까 꼭 지켜봐 주세요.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놔두고 칼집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돌려가지고 한 번 더 칼집을 내주세요. 그러면 십자 모양이 되거든요. 요 사이사이에 소금을 넣고 절이면은 한 시간만, 한 시간이면 동치미 가능합니다. 알타리 이 점 오 킬로그램를 다 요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동치미 만들기 세상 쉬워요. 동치미 절일 그릇에 소금을 좀 이렇게 뿌려줍니다. 조금 간을 세게 할 겁니다. 한 시간만 해야 되니까요. 절여야 되기 때문에 물을 약간 축여줍니다. 무에. 물 축인 무를 이렇게 불러주고요. 요 사이사이에 소금을 좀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쉽게 절여집니다. 잎에는 절일 필요가 없습니다. 소금을 이렇게 굴러주고요. 요 사이에 소금을 좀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한 시간 만에 빨리 절여지거든요. 이렇게 절여서 한 시간만 그대로 둡니다. 절여질 동안 재료 준비합니다. 마늘 다섯 알 정도 편 썰어 주세요.
생강도 한 톨 얇게 편 썰어줍니다. 홍고추 다섯 개를 포크로 이렇게 구멍을 내주세요. 고추의 성분이 우러나도록 하는 겁니다. 청양고추의 칼칼함이 우러나도록 포크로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세요. 아래 위로 다 이렇게 한 세 군데씩 구멍을 뚫어줍니다. 양파 중간 크기 한 개 썰어줄게요. 네, 썰은 거 믹서기에 넣어줍니다. 한 톨 넣어줄게요. 오른손으로 한 줌 넣어줍니다. 배 한 개인데 반 개는 고명으로 하고요. 반 개만 갈아줄게요. 껍질 벗겨서 갈아줍니다. 배 반 개 썰어주세요. 넣어줍니다. 나머지 반 개는 깨끗하게 씻었기 때문에 껍질 안 까고 썰어주세요. 배의 갈변을 막기, 막기 위해서 설탕 한 스푼을 물에 녹여주세요. 비정제 설탕입니다. 여기에 배 반 개 썰은 거 넣어줍니다. 갈변하는 걸 방지해줍니다. 좀 담궈두세요. 물 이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갈아줄게요. 부드럽게 갈아주세요. 물 사 리터에 천일염 소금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녹여줍니다. 여기에 매실 세 스푼만 넣어줍니다. 채반을 받쳐주세요. 믹스한 걸 부어주세요. 잘 내려줍니다. 굉장히 맛있겠어요. 이렇게 동치미 부을 물을 만들어 줍니다. 동치미 담을 통해 쪽파를 밑에 좀 깔아주세요. 쪽파가 들어가면 익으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. 깔아줍니다. 홍고추도 구멍 뚫은 거 세 개 정도 넣어주세요. 청양고추도 세 개 넣어줍니다. 마늘 다섯 알 편 썰은 거 밑에 다 깔아주세요. 생강 한 톨 편 썰은 것도 넣어줍니다. 배 갈변하지 말라고 설탕물에 담궈둔 거 반만 넣어주세요. 반은 위에 고명으로 띄울 겁니다. 한 시간 동안 절인 알타리가 많이 부드러워졌거든요. 딱딱했었는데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. 요걸 통에 넣도록 할게요. 동치미를 차곡차곡 넣어줍니다.
절여진 요 소금물도 부어주세요. 여기에 물 만들어 놓은 거 부어줍니다. 위에 또아리 틀어둔 쪽파 넣어줄게요. 홍고추 두 개도 띄워줍니다. 청양고추도 두 개 넣어줄게요. 설탕물에 재워둔 배 위에 띄워줍니다. 동치미가 조금 간이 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짠맛이 우러나거든요. 이렇게 배를 올려주세요. 동치미 만들기 쉽죠? 이렇게 해서 실온에 한 이틀만 두세요. 이틀만 두시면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면 그때 냉장 보관하셔서 드시면 되는데, 동치미 국물 맛보시고 짜오면은 드실 때 물을 조금 희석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부산아지매표 후다닥 뚝딱 한 시간 만에 만드는 알타리 동치미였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한 겨울 나세요. 감사합니다.